I want you to show me how to get to know someone like you, someone like you.
제가 애기를 위한 움집을 만들어줬어요. <laughs> 애기!
I want you to know me, 'cause I know then you'll see we could be true.
따뜻하지? 부들부들하지? 좋아? <laughs> 그만 자. 일어나. 사실 저는 13시간을 잤답니다, 오늘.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. 애기! 착각. 요거트랑 블루베리를 먹겠습니다. 사실 어제 밤부터 요거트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걸 먹으려고요. 여기다 덜어. 이거는 제 동생이 옛날에 만들었던 수제 컵입니다. <laughs> 여기다 먹을게요.
응. 12도라고?
응.
요즘 따뜻해 되게.
이제 봄이 오려나 봐.
봄인가봐. 나는 손잡고 해보진 내주. 아! 와, 여기 물이 있었어. 큰일 날 뻔했네.
많이 해봤자 갈아야 되니까.
응. 이만큼. 이만큼. 맛있다. 진짜 많죠. 와. 근데 블루베리가 너무 딱딱할 것 같아. 잘 보면 여기가 이렇게 꼭지 달린 게 있어요. 꼭지 들어갔어.
저는 밀크티를 해먹을 거예요. 일단 따뜻해야, 전 아이스를 좋아하지만 따뜻해야 이게 티가 잘 우러나니까 우유를 좀 데울 거예요. 아, 튀었다.
저는 얼그레이를 먹을지 breakfast를 먹을지 생각 중이에요. 저는 이거 둘 다 좋아해서 어차피 둘 다 먹을 거지만 일단 지금은 얼그레이를 먹을까? 아니야, 지금은 English breakfast를 먹을게요.
일단 우유를 데워줄게요.
꿀을 넣을까 아니면은 황설탕을 넣을까? 아, 코 막혀. 우유를 벌써 반이나 썼어.
두 개 사왔으니까 뭐.
티백은
에이, 신호가 좀 참아.
<laughs> 지금 애기 변기래. <laughs> 화장실을 갈았거든요. 그래서 화장실을 잠깐 치워놨는데 오줌 싸지 마. 싸고 싶으면 말해. 누나가 변기에 올려줄게. 황설탕 넣을까?
꿀 잘 안 섞일 것 같아. 아니, 그래도 몸에 좋은 꿀을 조금만. 얼만큼 넣어야 되지? 저는 아이스가 더 좋지만 지금 얼음이 없어서 그냥 따뜻하게 먹으려고요. 이거를 이제 넣겠습니다. 원래 우유를 끓여서 해야 하는데 저는 그냥 넣어볼게요. 오호! 오! 저희 학교 지하 카페에 English breakfast 이 티라떼를 파는데 진짜 맛있어요. 그게 생각이 나네요. 근데 아마 거기에는 아닌가? 이게 아니었던가? 뭐 바닐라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. 어쨌든 좀 우려서 기다렸다가 먹을게요. 이따가 얼그레이 먹어야겠다.
숨은 그림 찾기. 애기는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네. 애기, 그만 자지. 그만 일어나. 똑똑똑. 똑똑똑. 와, 진짜 애기 털 봐. 애기 털 봐. 엄마, 까꿍. 응. 잘 거예요? 잘 거예요. 일어나, 일어나. 애기 손 봐. 아가의 손을 공개합니다. 싫어? 알았어. 아가의 귀를 공개합니다. 오, 골룸. 골룸. 귀가 골룸 같아. 지금 동생 방에서 편집을 다 하고 있는데 여기 애기가 무서워서 놀란 표정을 하고 있어요. 어디가? <laughs> 아직 20분이 남았어요. 오늘 영상은 좀 짧습니다. 아, 편집을 너무 많이 했나? 하지만 핵심만 보여드리려고 그냥 짧게 짧게 쳐냈습니다. 노트북 터지는 거 아니겠지?
집사님, 이건 무슨 맛인가요?
응?
무슨 맛인가요?
아이고, 연어랑 참치.
애기. 어머머머머머, 얌전히 있으세요. 저거 막 주워다 먹진 않겠지?
저 맛없는 거예요?
가렸어? <laughs> 거의 그냥 숨겨놓는 수준인데? 근데 또 그렇게 모으는 게 더 낫나? 왜냐면은 흩어져 있는 것보다는.
적당 이렇게 하면 다 먹어 그냥.
애기 맛있겠지?
간다, 간다. 냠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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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이.
뭐야? 거기로 들어가네.
<laughs>
기울었다. 됐어.
물 많이 먹어요. 옆에서 감시할 거야. 학학학 하면서 먹네? 여기 주위에 물을 이렇게 줬어요. 촉촉하게. 애기, 코에 뭐예요? <laughs> 애기. <laughs> 아, 애기, 코 떼줄게. 모래가 묻었어요. 졸려요? <laughs> 또잉. 또잉. 애기, 너 왜 그러고 있어? 어머, 실눈 뜨고 있어. 씻고 양치를 하고 서울로 갈 거예요. 지금은 일어난 지 한 2시간 됐어요. 지금 가자마자 아르바이트를 가야 해요. 알바하고 집에 갈 거예요.
요즘 얼굴이 수록으로 되게 많이 올라와.
저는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또 집 가면 언제 내려올까. 오늘은 따뜻해서 그냥 바지에다가 셔츠를 입었어요. 오늘 미세먼지 너무 심한데 또 마스크를. 진짜 언제 괜찮아진다냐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막 알바를 마치고 집에 들어왔어요. 집에 들어와서 씻고 배고파서 토마토 좀 먹었어요. 진짜 오늘도 사람이 역시나 너무 많아서 진짜 계속 쌌어요. 샌드위치 진짜 몇 개 싼지 모르겠어. 계속 싸고 진짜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. 다리도 너무 아프고. 그래가지고 혼났네. 그래서 지금 집에 왔는데 너무 기운이 없어요. 그리고 한 9시간 정도 있다가 또 알바를 가야 해요. 9시간 동안 최대한 빨리 자고 일어나서 또 아침에, 내일은 오픈이거든요. 그래서 오픈 알바를 또 가야 되고 일찍 일어나야 돼요. 그래서 아침에 갔다가 또 알바 끝나고 내일은 학원 가는 날이에요. 그래서 학원 갔다가 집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게 내일이 일과예요. 저희 일과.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.